야, 열네 번째 도전이다. 티제이까지 열다섯 번. 씨발거 성물이랑 횟수가 똑같구만. 아, 이거 나오면은 일곱 번만 더 실패하면은 이제 초월은 풀이거든. 네 개다. 아, 나오겠냐고. 아, 씨발 진짜 죽어있다 죽어있어. 아, 한 대는 때려라 진짜 부탁이다. 아, 아, 죽었다. 야, 이것마저도 씨발 성물이랑 똑같은 횟수야. 이게 말이 안 돼. 이거를 따라가나봐. 성물 횟수가 아예 똑같아요. 전설을 열네 번 실패할 거면은 몇 장 있어야 되냐면은 이건 아예 실패하면 사라져요. 세 장이. 몇 장이냐? 열 번에 삼십 장, 씨발 거의 오십 장 가까이. 오늘 성물 딱 열다섯 번까지 가니까 이것도 딱 열다섯 번까지 가겠네 느낌이. 야, 진짜 어떻게 성물이랑 이렇게 똑같이 가냐. 와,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거기에 또 씨발 빵꾸가 나왔고 사만 다이아까지 무조건 가져가요. 병신 같은 게임이 이게. 이 씨발놈이 사스키랑 신화총사는 이 새끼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미치겠다니까. 아니 씨발 한 달에 패키지가 이천만 원씩 빨려버리는데 좆같은 게 뭐가 나와야 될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씨발. 자, 갑니다. 다음 도전은 예, 정마담 다 구매하고 토요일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총 열일곱 번째 도전. 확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성물까지 포함해갖고 총 삼십이 트째 실패. 나이트크로우 십오 퍼센트 스물아홉 번 실패. 실패 연속의 남자 십오 퍼센트 스물아홉 번과 초월 변신 열여섯 번, 신화성물 열여섯 번, 총 토탈 쉰일곱 번 실패. 갑니다. 뭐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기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두 대 다 쳐맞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기대가 된다 이번 건. 어, 아.
오늘은 아마 전설 세 개를 뽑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 예, 하나 받을 수 있긴 한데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후려치지 않는 이상은 오늘, 오늘 도전 안 될 거야. 그래서 원래 W 방송을 주말에 좀 키려고 그랬거든. 주말에 패키지 나오니까 엄버 쳐갖고 정마담이랑 같이 하려고 그랬지. 아, 근데 리넨 무과금남에서 뭐라도 하나 건져보고 싶어가지고 저 짜증이 너무 난다 지금. 아, 아, 이거 한 마리도 안 나올 것 같다. 야, 여기서 두 마리 나와야지 도전 가능한데. <laughs> 나오겠냐고. 오! 두 개 나왔다! 아. 야, 오늘 십구만 구독자인데, 야, 열아홉 번째네. 티제이 두 번까지 포함해서. 아, 만약에 여기서만 나오면은 네 번만 더 실패하면은 사 초월이거든. 이 년까지 포함해서. 아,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확률 십 퍼센트예요. 아, 기대 주지 마. 이런 거 안 통하니까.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많이 실패했어. 포기했으니까. 어! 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씨발! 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씨발! 드디어 나왔어! 열아홉 번째! 십구만 구독자! 야! 야! 드디어 나왔다! 씨발! 변신 지옥이 드디어 끝났다! 야, 이거를 갖다 패키지를 씨발 얼마치를 샀냐 이때까지. 근 일 년 동안 갖다가 얼마치를 산 거야. 십구만 구독자에 십구 트.
티제이까지 포함해서 천장에서 이제 나오면은 풀 초월 가능. 아니 알트가 채팅을 딱 치는 거야. 기대하면 안 나온다고. 나 진짜 기대도 안 하고 홀덤이나 이런 거 열렸을 때 그냥 이러고 보통 있거든. 예, 진짜 기대 안 한다 나왔다. 와, 설마 <laughs> 두 번 찌르길래 솔직히 좀 약간 기대를 좀 했었거든. 근데 바로 안 찌르는 거야. 그래서 그럼 그렇지 하고 씨, 씨발 십팔 분 하는데 딱 찔러버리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 드디어 나오네. 자, 여러, 여러분들, 제가 리니지w 초보라서 어차피 다음 초월도 맞아 있잖아. 발라카스가 더 좋아요? 파프리온보다? 파프가 좋다고? 어? 발라카스가 나왔다. 어차피 네 번만 더 실패하면 되잖아. 파프 컬렉이 더 좋다고. 재뽑기가 얼마야? 적당히 해야 되는데 씨발. 아, 파프 컬렉이 엄청나게 좋다고? 아니 잠깐만. 야 씨발 잠깐만. 야 뭐야? 이 씨발놈 컬렉은 아무것도 안 야, 전섭 최초 노컬렉이다? 이건 좀 심한데? 야 길몽아, 일단 이거 내가 봤을 땐 발라카스를 뽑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아, 형님, 지금은 파푸가 엄청 좋긴 해요.
어. 이건 뭐 발라카스가 의미가 없네. 아니 여러분들, 왜냐면은 내가 보상으로 이거 발라카스 받는다고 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 그,
컬렉션이 올라 안 올라가. 왜냐면 신화를 내가 뽑아야 돼. 신화 빵꾸 하나가 있어요.
네.
뭐야, 불머리 쟤 언제 나왔냐?
저번 주인가에 나왔어요.
라프드로가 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파푸를 하시고 그 또 발라를 도전하시는 것보다 신화를 뽑으면은 신화 컬렉 하시는 게 아마 컬렉이 <laughs> 발라보다 좋, 좋을 거예요.
음. 야 맞네. 신화, 신화가 지금 실패수가 열세 번이잖아.
그 신화 받으면은 저거 신화 빵꾸 채워도 발라카스보다 컬렉 좋을걸요?
어. 야 그럼 이렇게 하자. 그게 맞겠네 여러분들. 파프로 가고 길몽이 말대로 신화 변신을 가자고. 그 다음에 다음에 업데이트가 돼서 새로운 초월이 나왔을 때 발라카스를 점프를 뛰고 다른 걸로 가는 거야. 그게 나을 것 같아.
나을 거예요.
왜냐면 똑같은 거 두 개 있어봐 의미가 없어. 결국에는 씨발 거 발라카스 이게 좆 같은 거 나왔고 십만 다에 피 같은 거 씨발 나온 거 싹 빨아가는구만. 아 진짜 봐준다 봐줘 씨발 진짜. 나온 게 어디냐. 아휴 진짜 봐줬다 봐줬어. 와, 나 많이 올라간다.
와,
각성하려면 또 뭐야, 뭐 필요하냐?
각성서 만드시면 돼요. 제작 바로 될 거예요.
백 퍼센트지 처음 거는.
이게 십 퍼센트라 십 퍼센트요.
에? 십 퍼센트라고?
네.
이거 어차피 한번 각성하고 또 한 번 더 해야 되지.
두 번, 두 번인가 세 번 더 해야 될 거예요.
다 뽑아야겠네 그러면. 잠깐만. 이거, 이걸로 그 인형도 해야 되는데.
네. 아, 형님 그래도 한 두세, 한 다섯 개씩? 그렇게만 하시는 게.
나 혈이 뚫린 사람이다. 이거 무조건 성공한다. 다섯 개 안에. 혈이 뚫린 남자야. 아, 왜 이래. 아씨. 근데. 아, 존나게 안 되네. 이거 참 씨발새끼 이거. 오케이, 됐다.
와우.
Gigantic Defense. 야, 이거 마흔까지 하면 공속 존나 빠르겠는데 확실히. 아직 마흔이 안 돼 있어갖고 내가 여러분들.
그죠? 마흔두 개 저거 하면은
야, 얘 뭐 때리는 게 뺨 때리는 거냐?
<laughs> 손으로 공격해요. <laughs> 맨손으로.